오늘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 중 요즘 인기가 최고인 제품 정보 하나 올려드리려 합니다. 부작용까지 아주 상세하게 올려드릴 것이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구매하든 제대로 아시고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제품은 바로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입니다. 이 제품은 건강 및 미용 산업에서 인기 있는 보충제로 피부 탄력을 촉진하고 모발과 손톱 건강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활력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의 주요 성분으로는 첫 번째, 콜라겐 펩타이드. 콜라겐은 신체의 피부, 모발, 손톱의 주요 구조 단백질입니다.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의 콜라겐 펩타이드는 가수분해되어 흡수가 더 쉬워지며 피부 수분 공급, 탄력을 위해 신체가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오틴 비타민 비 칠. 종종 뷰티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오틴은 건강한 모발, 피부 및 손톱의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케라틴 생성을 강화하여 모발과 손톱의 구조를 강화하는 동시에 피부 세포 회전율을 높여 빛나는 안색을 선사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씨. 이 비타민은 콜라겐 합성 및 항산화 성분의 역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활성산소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콜라겐 효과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히알루론산. 일부 변형 제품에서 발견되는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유지하여 피부 수분 공급을 지원하고 피부를 통통하게 만들고 잔주름을 줄여줍니다. 다섯 번째, 아연. 아연은 세포 재생과 상처 치유를 도와 피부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항염증 특성이 있어 여드름이 나거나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의 성분들로 인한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탄력 및 수분 개선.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잔주름과 주름을 줄여 젊어 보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모발과 손톱 강화. 비오틴과 콜라겐의 시너지 효과로 모발 탄력성과 두께가 향상되고 손톱이 강화되어 파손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 관절 건강 지원. 콜라겐은 또한 관절 윤활 및 이동성을 지원하여 미적 측면을 넘어 추가적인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부작용을 올려드릴 테니 잘 보시고 이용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은 일반적으로 내약성이 좋지만 다른 보충제와 마찬가지로 특히 과도한 양을 섭취할 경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능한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소화 불편함. 일부 사용자는 콜라겐 펩타이드로 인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와 같은 가벼운 소화 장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여드름 발병. 고용량의 비오틴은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개인의 경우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알레르기 반응. 마린 콜라겐 등 제품의 모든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건강 문제가 있거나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사람의 경우 새로운 보충요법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피부, 모발 및 손톱 건강을 개선하려는 개인에게 신뢰할 수 있는 보충제 맞습니다.
콜라겐과 비오틴 혼합으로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적절한 제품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권장 사용법을 따르면 사용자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제품 잘 선택하셔서 다 행복한 인생 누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